<coughs> 자, <clears throat> 종소리가 울리고 손님이 들어온다. 아, 오셨군요.
저 여기 처음인데요.
저희 바에서는 방문하시는 모든 손님을 단골처럼 대접해드립니다, 레이디.
레, 레이디요?
아, 레이디가 불편하신가요, 손님?
네, 좀 그렇네요. 처음 뵌 분이 레이디라고 하는 거 선생님이 두 번째네요.
아, 제 소개가 늦었군요. 저는 이 바의 호스트, 헤루석이라고 합니다. 편하신 대로 앉으시죠.
잔잔히 마시려고 옆 가게에서 넘어왔어요. 여기는 커플도 없고 조용하고 좋네요.
종종 커플분도 오신답니다. 옆 가게에 무슨 소란이 있었나요?
아니요. 그냥 한 커플이 구석에서 이야기 나누시는데 밀짚 모자를 쓴 남자분 눈에서 꿀이 떨어지더라고요. 아, 꿀이 뚝뚝 떨어지더라고요. 어쩜 그리 뜨거운지 제가 더울 지경이었어요.
젊은 커플인가 보네요. 이해합니다.
부담스럽기도 한데 부럽기도 했어요. 그렇게 뜨거운 눈빛으로 사랑해주는 남자 어디 없나 싶었어요.
손님께서 분명 그런 분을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자신감이 점점 떨어지네요. 예전에 소개팅을 했는데 순 허당들만 꼬였어요. 하... 기분도 싱숭생숭한데 칵테일 한 잔 주실래요?
기다리시는 동안 적적하실 테니 삼행시 하나 해드리죠.
음, 뭐로 드릴까요?
음, 레이디로 주시죠.
레,
레몬주스 사십오 밀리리터, 시럽 이십 밀리리터,
이,
이슬 사십오 밀리리터에 탄산수를 채우면
디.
딜리셔스한 레몬사와 여기 있습니다.
어이없어서 피식할 정도네요. 선생님 혹시 개그맨 준비하시나요?
금시초문입니다, 손님. 왜 그러시죠?
준비한다고 하신다면 말리려고요. 대신 목소리가 좋으시니까 성우 어떠세요?
과찬이십니다, 손님. 종소리가 울리고 또 다른 손님들이 들어온다. 삼십 대 중반의 코 큰 남자와 미모의 여성이다. 아, 오셨군요. 코 큰 남자는 가벼운 웃음으로 답례를 할 뿐이다. 자, 이걸 또 클립을 따서 저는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